안녕하세요. 네스트스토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미군의 방한복 시스템인 ECWCS와 PCU의 탄생 배경과 발전 과정 등 어떤 제품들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20세기 후반 미군은 새로운 방한 시스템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1970년도 후반까지 미군의 방한 체계는 한국전쟁에서 사용하던 울이나 알파카를 사용하는 방법에서 크게 발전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많은 군인들과 특수부대원들은 마못이나 northface, 에디바우어와 같은 회사에서 사비로 기능성 방한복을 구매해 착용했었습니다. 미 국방부도 이를 뒤늦게 깨닫고 1950년대 설립된 미 육군 연구소에 의뢰해 차세대 방한복 시스템 개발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차세대 방한복 제작에 사용될 신소재를 찾던 미 국방부는 당시 현대 무기와 장비를 가진 영국과 아르헨티나 두 나라 간 교전이었던 포클랜드 전쟁의 정보를 분석한 다양한 보고서를 보게 됩니다. 당시 영국의 특수부대 SAS가 고어텍스 전투복을 착용했으며 이는 방수와 보온에 매우 효과적이며 작전 시에 매우 적합하였다는 정보를 입수하게 됩니다. 고어텍스는 가볍고 튼튼하며 물 흡수량이 적고 내후성이 우수한 원단이었으며 이는 당시 기능성이 중시되던 아웃도어 의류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고어텍스의 유용성 및 가능성을 확인한 미 국방부는 고어텍스를 적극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1983년 무렵 미 국방부는 Extended Cold Weather Clothing System, 즉 ECWCS 시스템 개발을 공표하였습니다. 여기에는 고어텍스 기술을 적용한 전투복이 포함되었으며 이를 테스트하기 위해 해병대 산악전 훈련센터의 해병 침투부대, 네이비실, 미 육군 10산악사단 등이 참여해 초기 ECWCS 시스템의 테스트를 진행하였는데요. 이들은 영하 40도의 알래스카에서 ECWCS 시스템 프로토타입을 착용하고 완벽한 작전 수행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하여 1984년 우선적으로 미 해병대 1개 여단에 ECWCS가 지급되었고 미 해병대는 초기형 ECWCS 시스템을 입고 노르웨이에서 열린 나토의 유럽 침공 대항 훈련에 참가하였습니다. 여기서 미 해병대는 엄청난 훈련 결과를 얻게 되는데요. 바로 미 해병대 역사상 최초로 동계훈련 시 추위로 인한 동상 등 부상자가 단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훈련 테스트의 결과로 미군은 1985년에 군복 계약업체인 테네시 어패럴과 함께 최초의 보급용 ECWCS 시스템 대량 생산에 착수하였습니다.
1988년 드디어 첫 번째 보급용으로 25만 세트가 생산되었고 이는 곧 미 육군에게 보급되었습니다. 병사들에게 ECWCS의 인기는 폭발적이었으며 이를 원하는 모든 병사들에게 보급을 감당할 수 없었던 국방부는 고어사가 PX를 통해 ECWCS 시스템을 판매할 수 있도록 허락하면서 병사들이 자유롭게 ECWCS 시스템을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초기 1세대 ECWCS 시스템은 5가지의 layer를 온도가 낮아짐에 따라 한 겹씩 추가해 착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첫 번째 layer는 폴리프로필렌 원단으로 제작된 티셔츠와 속바지로 구성된 언더웨어의 개념이었습니다. 폴리에스테르 원단으로 제작되어 Bear Stew라는 닉네임을 가진 두 번째 layer는 브라운색의 자켓과 오버올로 구성되었습니다. 또한 상의는 지퍼를 끝까지 올렸을 때 터틀넥 형태로 변경되어 목 부분을 추위에서 지킬 수 있었습니다. Layer 3은 폴리에스테르를 보온재로 사용한 퀼팅 liner 자켓과 팬츠로 이루어져 있으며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깔깔이의 외형을 띠고 있습니다. Layer 4는 야상 파카와 팬츠로 구성되어 있으며 고어텍스 원단과 seam sealing 테이프 시스템을 적용해 뛰어난 방풍 능력과 방수 능력을 지니게 되었습니다. Seam sealing은 고어텍스류의 외부에서 침투하는 습기와 물기를 차단하기 위해 지퍼와 봉제 등 틈 부분의 열을 이용해 부착하는 방수 테이프의 개념입니다. 당시 layer 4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3색의 woodland camouflage로 생산되었으며 추후 desert camouflage가 추가됩니다. 이 자켓은 실용성이 높은 자켓으로 과거부터 현재까지 군인뿐 아니라 일반인들도 패션용으로 많이 애용하는 제품입니다. 마지막 layer인 layer 5는 snow camouflage 파카로 M190 파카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Layer 5 파카는 설산에서 작전 시 위장용으로 사용하기 위해 전체가 흰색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ECWCS 1세대 이후 미 육군과 미 해병은 기존 ECWCS를 테스트하여 부족했던 부분들을 개선하면서 ECWCS 2세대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2세대에서는 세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요. 기존 layer 1에서 사용했던 폴리프로필렌으로 된 내의에 추가로 lightweight 속옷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는 춥지 않은 적당한 기후에서 습기를 빨리 흡수하고 열을 보존하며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기 위해 추가되었습니다. Layer 2의 Bear Stew는 보온성을 높인 폴라텍 원단으로 교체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layer 4의 고어텍스 자켓은 새로운 universal camouflage 패턴이 추가되고 1세대보다 성능이 대폭 향상된 고어텍스와 seam sealing이 추가되었습니다.
2001년 미군은 9.11 사건을 계기로 아프가니스탄과 전쟁을 시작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프가니스탄은 극심한 일교차로 유명했으며 여름에는 덥고 건조하며 겨울에는 영하 30도까지 내려가는 혹독한 곳이었습니다. 여기서 미군은 곧 ECWCS 시스템의 한계를 접하게 됩니다. 병사들은 많은 신체적 활동을 수반하는 작전 시 전투복 내부의 과열로 인해 많은 땀으로 불편함을 느끼는 반면 몸에 고인 땀이 마르지 않아 저녁에는 금세 추위를 느꼈으며 정적인 정찰 활동 시에는 모든 레이어를 착용했음에도 추위를 많이 느꼈습니다. 또한 보온에만 중점을 둔 ECWCS 전투복은 두꺼운 두께로 인해 군장 적재 시 많은 공간을 차지했고 레이어를 전부 착용하고 활동 시 몸이 둔해지며 빠르게 피로감을 느꼈습니다. 이러한 ECWCS 방한 시스템의 한계를 느낀 당시 스페셜 포스팀이 미 육군연구소에 당시 ECWCS 시스템에 대한 문제점과 개선사항을 요청하였으며 이를 계기로 미 국방부는 새로운 의복 시스템인 Protective Combat Uniform, 즉 PCU의 개발을 진행하게 됩니다. PCU 시스템은 기존의 ECWCS 시스템의 문제점으로 지적되었던 과열 문제와 땀이나 물에 젖었을 때 방한 능력이 크게 떨어지는 문제 등을 개선 목표로 삼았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섭씨 7도에서 영하 45도까지의 춥고 습한 전장의 환경으로부터 군인을 보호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처음 PCU는 미 육군연구소에서 아웃도어 어드벤처 스포츠에 사용되는 제품을 기반으로 multi-layer 시스템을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기상조건과 작전활동 수준에 따라 교체할 수 있는 multi-layer 시스템을 만들기 위한 것이었으며 외부에서 침투한 수분 또는 내부의 수분을 빠르게 건조하고 이를 유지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PCU 시스템은 흡습을 방지하는 합성 소재로 구성되었으며 이는 파타고니아와 northface 등의 아웃도어 브랜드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개발하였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PCU 시스템은 착용자가 물에 입수하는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내복은 약 15분, 전체 시스템은 60분 만에 건조되었습니다. 또한 고어텍스 hard shell 안쪽의 단열재에 의존했던 기존 ECWCS와는 달리 PCU 시스템은 방수성은 기존 ECWCS보다는 떨어지지만 통기성이 좋은 외부 soft shell을 사용해 가볍고 압축성이 뛰어나 군장 적재 시 공간을 줄이고 무게도 줄어들며 많은 활동을 하는 군인들에게 더욱더 적합해졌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PCU 시스템은 약 16개의 의복으로 구성되었으며 날씨와 전투 상황에 맞게 총 7가지의 레벨로 분류하였습니다. PCU 시스템은 성공적이었고 가볍고 효율적인 기능성으로 많은 활동을 동반하는 작전에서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이러한 PCU 시스템을 바탕으로 기존 ECWCS와는 다른 새로운 개념의 ECWCS 3세대가 탄생하게 됩니다.
3세대부터는 기본적인 개념이 많이 바뀌었으며 보온보다는 투습성과 통기성에 중점을 맞추었으며 기존의 5단계의 layer가 아닌 PCU와 같은 7단계의 레벨 시스템으로 구성되게 됩니다. 이전 1세대와 2세대가 단순히 기온의 변화에 따른 layering 방식이라면 3세대에서는 외부 환경에 따른 혹은 본인의 땀에 의해 젖게 되더라도 옷을 갈아입거나 따로 건조시키는 것이 아닌 착용한 상태에서 최대한 빠른 속도로 건조시킬 수 있도록 내부 습기를 효율적으로 배출할 수 있는 layer 체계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또한 각 layer들을 통합해 사용하는 개념으로 PCU와 같이 각 병사의 신체 유형에 맞게 조합할 수 있는 형태였고 기존 2세대에 비해 부피 33%, 무게는 25% 감소시켰으며 영상 4도에서 영하 51도 사이의 작전 지역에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이 중 가장 인기가 있는 제품은 바로 레벨 7 프리마로프트 자켓과 레벨 3 플리스 자켓입니다. 이 두 개의 자켓은 일본의 패션 잡지인 뽀빠이에 실린 이후 인기가 급상승하여 오늘날 military, workwear뿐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미군들에게는 두툼하고 둥근 모습 때문에 마시멜로우라는 별명이 붙었으며 착용하고 있으면 편한 보직으로 보이기 때문에 기피하는 의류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ECWCS와 PCU 시스템의 옷들은 많은 변화를 통해 현재의 모습을 갖추었으며 추운 날씨와 극심한 환경에서 작전을 수행하는 미군들에게는 꼭 필요한 필수품이 되었습니다. 또한 탁월한 기능성과 보온성 그리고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최근 들어 겨울 패션에서 자주 등장하고 있으며 다양한 브랜드들에서 패션 의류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스트스토어에서는 프릴러스의 울티마 툴레를 통해 몬스터 자켓과 2월에 발매하는 all-weather 파카로 PCU 자켓을 소개하고 있습니다.